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찬양에는 우리의 고백이 있고 감격이 있고 믿음의 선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찬양은 곧 복음이고 진리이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통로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찬양하는 레위인들입니다. 레위인과 제사장의 조직을 정비한 다윗은 찬송을 맡은 레위인들 역시 이십사 반열로 조직하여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지휘 아래 둡니다. 오늘 본문 역대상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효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삭굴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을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두둔에 이르러서는 그의 아들들 그달리야와 스리와 여사야와 시므이와 하사뱌와 맛디디야 여섯 사람이니 그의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 아래 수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헤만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북기야와 맛다냐와 웃시엘과 스브엘과 여리못과 하나냐와 하나니와 엘리아다와 깃달디와 로맘디에셀과 요스브가사와 말로디와 호딜과 마하시옷이라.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열네 아들과 세 딸을 주셨더라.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효가 이백팔십팔 명이라. 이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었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아삽의 아들 중 요셉이요 둘째는 그달리야이니 그와 그의 형제들과 아들들 십이 명이요 셋째는 삭굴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넷째는 이스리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다섯째는 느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여섯째는 북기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일곱째는 여사렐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여덟째는 여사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아홉째는 맛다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째는 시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한째는 아사렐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두째는 하사뱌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셋째는 수바엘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넷째는 맛디디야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다섯째는 여레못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여섯째는 하나냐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일곱째는 요스브가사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여덟째는 하나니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열아홉째는 말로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무째는 엘리아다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한째는 호딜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두째는 깃달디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셋째는 마하시옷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요. 스물넷째는 로맘디에셀이니 그의 아들들과 형제들과 십이 명이었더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일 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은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과 그의 자녀들을 세워 하나님을 찬송하게 합니다. 그들은 단순히 음악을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예언하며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하나님을 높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을 따라 말씀을 선포하거나 찬양을 통해 진리를 전한다는 의미입니다. 찬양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도구입니다. 우리는 예배 중 부르는 찬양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이자 선포이며 우리 영혼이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오늘 드리는 찬양은 하나님께 어떤 향기로 드려지고 있는지 돌아봅시다. 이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시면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의 아들들은 모두 훈련된 자들로 노래하는 자와 연주하는 자가 함께 세워졌습니다. 자녀들도 그 일에 함께 참여하여 섬깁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은 은사와 훈련이 조화를 이루어야 하는 사역입니다. 특히 이 사역이 자녀들에게까지 이어졌다는 것은 가정의 중심에 신앙교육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우리의 가정과 교회는 다음 세대에게 찬양과 예배의 삶을 어떻게 전하고 있습니까? 단순히 노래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마음과 자세를 함께 가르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팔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제비 뽑기를 통해 찬양 사역자들이 반차를 따라 정해집니다. 나이가 많고 적음과 능력이 크고 작음에 따라 차별이 없이 정해졌습니다. 하나님 앞에 섬김은 공평하고 질서 있는 방식으로 운영되어야 합니다. 인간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주권이 중심이 되는 방식으로 결정되는 구조는 오늘날 교회 공동체에도 깊은 통찰을 줍니다. 우리의 자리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자리입니다. 어떤 직분이든 어떤 순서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 섬기는 것이 진정한 예배자의 삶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차별 없는 은혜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리며 전심으로 주를 찬양하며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은 소수의 특별한 사람만이 감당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분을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삶으로, 말로, 행동으로 찬양하는 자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노래가 공동체 안에서 울려 퍼지고 질서와 기쁨 속에서 드려졌던 다윗의 예배를 떠올리며 우리의 자리에서도 그 찬양을 이어가야 합니다. 비록 무대 위는 아니어도 우리의 일상 속 일터와 가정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무대가 되길 소망합니다. 맡겨진 사명의 크고 작음을 떠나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삶의 노래를 멈추지 않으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